자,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결혼을 주제로 사연을 올리라고 하셔서 저한테는 살짝 이른 것 같은데 저희 엄마 아빠 연애에서 결혼까지 이어진 사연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먼저 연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저희 아버지는 작은 사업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다른 사무실에서 사무직 경리를 하셨다고 해요. 두 분이 만난 시점은 아빠가 사업 때문에 거래처에 거래 명세표를 주는 업무를 하실 때 그 사무실에서 거래 명세표를 주셨던 분이 어머니셨고 그때 처음 만나셨다고 해요. 첫인상의 어머니는 얼굴이 굉장히 하얗고 조금 큰 키에 옷은 수수하게 입은 천상 여자인 모습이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별 말씀은 항상 안 하시고 거래 명세표만 전해주던 어느 날, 그날도 어김없이 거래 명세표를 건네주러 가셨는데 어떤 녹색 원피스를 입고 피부가 하얗고 웨이브 머리를 한 어떤 여자분이 명세표를 받고 계시더래요. 자세히 보니 그때 그 여자분이셨다고 합니다. 예쁜 모습에 너무 놀라서 오늘 어디 가시나 봐요? 라고 물어봤더니 선을 본다고 하셨대요. 그날 아버지는 밤잠을 못 주무시고 그때서야 어머니를 좋아한다는 걸 깨달았다고 하십니다. 그렇게 짝사랑이 시작되었대요. 그러던 어느 날 고백을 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어머니에게 거래 명세표에 메모를 하셨대요. 오늘 저녁에 시간 되시면 앞에서 만나자고. 어머니는 싫지는 않았지만 아버지가 너무 무뚝뚝해서 관심은 그닥 없었다고 합니다. 그날 저녁에 아버지는 고백을 하셨고 어머니는 거절을 하셨대요. 그렇게 아버지가 적극적으로 계속 구애하셨고 결국은 넘어가셨다고 하십니다. 넘어가셨다. <laughs> 그렇게 연애를 삼 년 하시고 결혼까지 이어지셨대요. 지금 어머니 아버지는 가끔 투닥거리기는 하시지만 서로를 제일 먼저 챙기고 계십니다. 어머니 잔소리에 아버지는 항상 져줘도 행복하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는 저도 아주 행복합니다. 네, 아버지 어머니 사랑합니다 라고 적어주셨어요. 그리고 참고로 이건 진짜 실화입니다. 지어낼 수가 없는 이야기예요. <laughs> 라고 하시네요. 부모님을 위해서 노래 하나 신청할게요. 부모님이 듣지는 못하시지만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입니다.
전 처음 들어봐요. 자, 다음 사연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번째 사연부터 이런 엄청난 주제가 나올 줄 몰랐습니다. 결혼이라. <laughs> 다들 한 번쯤은 내가 언제쯤에 결혼할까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어렸을 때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죠. 그래도 서른 살쯤 되면 결혼하지 않을까? 저희 부모님께서 상당히 젊은 나이에 결혼을 하시고 저를 낳으셔서 그런지는 몰라도 그때는 서른 살이면 뭔가 대단한 나이처럼 느껴졌어요. 부모님께서 저를 낳으실 때가 이십 대 중반의 나이셨죠. 그렇게 서른 살이면 결혼할 거라는 생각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다가 대학도 가고 군대도 가고 졸업도 하고 직장에 다니면서 이제 삼십 대가 되고 보니 결혼 상대가 있는가는 둘째치고 결혼을 하기 위한 준비는 얼마나 되었는가 생각해보면 서른 살에 결혼하는 게 생각만큼 쉬운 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 결혼에 대한 사연을 쓰다가 갑자기 생각난 노래 제목이 있어서 그 노래를 마지막으로 사연을 이만 줄이겠습니다. 네, 신청곡은 포맨의 못해. 다음 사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심적으로 사연 적습니다. 결혼이라 다음 달에 사촌이 결혼하는 것이 더더욱 떠오르네요. 원래 초등학교 사 학년 시절부터 대학교 가서 연애하고 졸업하면 결혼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어린 신부라는 영화를 보고 나서 더더욱 연애와 결혼에 대한 희망을 키워갔지만 고이 시절 첫 짝사랑을 시작하면서부터 지금까지 X번의 고백과 X 플러스 일 번의 차임, 올해로 삼십 대 중반을 딱 찍은 상황인데 제발 솔로 계급 사성 장군 탈출하고 싶어요. 하, 대마법사도 탈출하고 싶어요. 제발.
진짜 연애하고 싶어서 별의별 걸 다 해봤어요. 아만다 같은 어플도 열 개 정도 해봤고 동호회 같은 데도 나갔고 학원도 꽤 다녔고 교회에 여성이 많다고 하길래 청년부도 가봤는데 아, 제가 가는 곳마다 남성의 비율이 오십 퍼센트가 꼭 넘어요. 베이킹 수업도 웬만해서 여성이 더 많다고 하던데 남자 세 명과 남자 세 명이서 남자 강사님과 수업을 들었습니다. 교회에서도 여성이 칠십, 팔십 퍼센트의 비율을 차지한다던데 육십 퍼센트가 남자. 제가 나가니까 비율이 여성이 더 많아지고 다시 참여하면 다시 남성 비율이 늘어나네요. 가는 곳마다 남성 비율이 늘어나는 이 매직. 남중 남고도 아니었는데 대학은 비록 공대였지만 이런 제가 연애할 수 있을까요? 죽기 전에 연애하고파요. 결혼은 따흑. 이렇게 너무 슬프게 남겨주셨는데 음, 인연이 있을 거예요. 정말 이런 말밖에 못하지만 음, 마지막 사연입니다. 저의 고향 친구 중 제일 먼저 결혼한 친구의 결혼식 날 에피소드입니다. 다들 제일 친한 친구의 결혼식이라서 긴장되고 설렜습니다. 그래서 다들 아침 일찍 만나서 가기로 했어요. 결혼식 당일 아침 일찍 친구들과 아지트에서 모였습니다. 친구 한 놈은 아침 일찍 머리를 하겠다고 금방 끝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세 명, 저 포함해서 나머지 세 명은 피씨방에서 게임을 하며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출발해야 될 시간에 머리를 하러 간 친구가 제일 늦게 끝난다고 했습니다. 슬슬 시간에 압박을 받기 시작했죠. 심지어 세 명 중에 한 명은 축가를 하기로 되어 있어서 조금은 일찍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빨리 가기 위해 택시를 타느냐, 그래도 안 막힐 걸 생각하면 지하철이 낫겠냐 하다가 결국 저희는 택시를 타기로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주말의 교통은 최악이었습니다. 축가를 부르는 친구는 택시에서 축가를 연습했습니다. 심지어 축가는 에스지 워너비의 해바라기였어요. 택시 아저씨가 잘 부른다고 칭찬을 했지만 네 명은 늦을까봐 똥줄이 타기 시작했어요.
아, 다행히 식장에 잘 도착했습니다. 마침 축가를 할 때가 되어서 친구는 준비도 없이 바로 올라갔습니다. 무사히 예식이 끝나고 식장에서 다른 친구들한테 물어보니 신랑이 신랑 신부 맞절할 때 진짜 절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지? 명장면을 놓쳐서 아쉬웠지만 나름 기억에 남는 친구의 결혼식이었습니다.